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저희가 스쿼트 동작을 완벽하게 익히기 위해서 첫 시간 스쿼트를 하기 전에 충분히 풀어줄 수 있는 준비 운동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스쿼트는 대표적인 하체 운동으로서 우리가 고관절을 많이 사용하는 운동이에요. 그래서 그 전에 조금 더 고관절이 부드러워지고 그리고 힙 주변이 편안해져서 우리가 동작을 조금 더 수월하게 수행할 수 있도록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다리 이렇게 쭉 앞으로 뻗어주실 거고요. 무릎을 접은 상태에서 발목을 무릎 위에 걸쳐 보실 거예요. 근데 조금 더 유연하신 분들은 이 발목을 조금 더 허벅지 안쪽까지 잡아주실 거예요. 반대손으로 발목을 잡아주시고 무릎 아래손을 왼손으로 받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마시는 호흡에 무릎을 가슴 쪽으로 쭉 끌어당길 거예요. 하지만 반대쪽 다리는 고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움직이지 않습니다. 내쉰 호흡에 무릎을 아래로 지그시 눌러주실 거예요. 다시 한번 더 마시는 숨에 무릎 가슴 쪽으로 당겨주시고 내쉬는 호흡 아래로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더 마시는 숨에 당겨주시고 내쉬는 숨 아래로 눌러보도록 할게요. 자, 다리 풀어서 반대쪽도 동일하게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세트 수는 내 다리가 조금 뻐근한 느낌이 든다면 조금 더 횟수를 많이 해주시는 게 좋으시고, 그냥 평소에 가볍게 스트레칭 할 때는 눌러주는 시간을 조금 더 이완시키면서 한 5회에서 10회 정도 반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당겼다가 아래로 눌러주도록 할게요. 자, 그대로 다리 앞쪽으로 뻗어주시고, 자, 그 다음에는 접었던 무릎을 뒤로 돌려주실 거예요. 자, 돌린 상태에서 반대쪽으로 중심이 이동되기 때문에 엉덩이를 한번 들썩이셔서 반대쪽 접힌 골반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발날은 세우지 말고 그냥 발등을 눕힌 상태에서 우리 고관절 긴장을 그냥 풀어놓도록 할게요. 그 상태에서 양손 앞에 잡아주시고 천천히 가슴을 바닥 쪽으로 살며시 눌러보도록 할게요. 셋, 둘, 하나. 그대로 올라와 주시고, 이번에는 상체를 뒤로 돌려서 한 손씩 무릎과 허벅지 사이를 잡아주고 한 손은 발등 잡을게요. 다시 한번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살짝 고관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셋, 둘, 하나. 그대로 돌아오셔서 왼발 제자리로. 반대쪽도 동일하게 접어주신 상태에서 다시 한번 엉덩이 들썩여주시고 빠르게 진행해 볼게요. 천천히 상체 아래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올라오셔서 그대로 상체 비틀어서 다시 살짝 눌러주도록 할게요. 셋, 둘, 하나, 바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발도 앞으로 보내주시고 가볍게 다리 툴툴툴 털어낼게요. 자, 그 다음에는 우리가 누워서 진행을 할 건데요. 자, 누운 상태에서 매트 끝으로 오셔서 바로 위에 누워주실 거고, 처음에는 엉덩이를 한번 들썩이셔서 허리를 긴장감을 풀어주실 거예요. 자, 오른 무릎을 접은 상태에서 양손 무릎 바깥쪽 또는 유연성이 부족하신 분들은 허벅지 안쪽 잡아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잡은 상태에서 내쉰 호흡에 가슴 쪽으로 무릎을 쭉 끌어당깁니다. 이때는 무릎과 가슴 선상이 일직선이 될 수 있도록 다시 풀어내고 둘, 당겨주고 풀어냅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겨드랑이 쪽으로 대각선으로 비스듬히 사선 위쪽 방향으로 쭉 끌어올려 줄게요. 그대로 풀고 한 번 더, 둘, 풀어줍니다. 그대로 양손 어깨 수평 바닥 짚어주시고 무릎을 세운 상태에서 고관절 바깥쪽 돌려주실 거예요. 둘, 반대쪽 엉덩이 떨어지지 않게 주의해 주시면서 넷, 다섯, 그대로 오른발 내려놓도록 할게요. 반대쪽 무릎도 구부리셔서 다시 무릎 감싸주시고 가슴 쪽으로 쭉 끌어당겨 보도록 할게요. 둘, 하나, 다시 풀고 한 번 더 꾹, 둘, 하나, 풀고. 자, 마찬가지 대각선 사선 위쪽 방향으로 조금 더 깊게 끌어당길게요. 반대쪽 엉덩이와 허벅지 뒤쪽이 너무 뜨지 않도록 무릎도 바닥으로 꾹 눌러주세요. 둘, 그대로 풀어서 제자리 돌아와 주시고 손 다시 바닥 짚고 고관절 바깥쪽으로 발목으로 서클 돌리는 게 아니라 우리 고관절 뿌리 부분이 돌아갈 수 있도록 천천히 바깥으로 돌려낼게요. 넷, 다섯, 그대로 돌아오셔서 한 무릎씩 구부려 주시고 한 손씩 무릎 바깥쪽으로 잡아주실 거예요. 처음에는 고관절이 조금 낑기는 느낌이 들 수 있기 때문에 한 손씩 잡아주시고 바깥쪽으로 눌러주실 거예요. 셋, 둘, 하나, 그대로 돌아오셔서 무릎 붙여주시고 다시 안쪽으로 닫아서 셋, 둘, 하나, 바로. 자, 이번에 양손 같이 깍지 끼셔서 우리 손목 아래쪽 부분이 무릎 바깥쪽으로 완전 감싸주시고 가슴 쪽으로 한 번 더 꽉 끌어당겨 줄게요. 셋, 둘, 하나, 바로 그대로 무릎 발끝 바닥 쪽으로 쭉 내려줄게요. 자, 양손 깍지 껴주시고 위로 기지개 높게 쭉 끌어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대로 툭. 자, 천천히 오른쪽 돌아서 자리에 앉아보도록 할게요. 네, 자, 오늘은 이렇게 스쿼트를 진행하기 전에 가볍게 고관절을 먼저 풀어낼 수 있는 동작을 진행해봤어요. 다음 시간에는 저희가 이제 스쿼트로 진행을 하면서 제가 하나하나 우리 초급부터 조금 더 숙련되신 분들은 스쿼트, 풀 스쿼트까지 진행할 수 있도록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Room. My world's so bright, it's hard to breathe, but that's alright. Hush.